로그입니다. 그 요즘 문제 상용 로그가 잘 안 나오더라고. 그래서 상용 로그는 과감하게 빼겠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로그에 대한 내용들부터 먼저 좀 정리를 할게요. 기본적인 로그 공식들은 다들 알고 계시지? 로그가 뭡니까? 로그가 뭡니까?
몇 제곱 그거 아니에요?
로그가 뭐예요? 이 로그가 뭡니까? 로그랑 지수랑 같은 겁니다. 못 받아들이고 있지 아직도? 인정하기 싫지? 로그는 로그고 지수는 지수지? 그치? 맞아? 그렇게 배웠지? 석환쌤한테.
뭐가요?
로그는 지수다.
기억이 안 나요.
어허. 이런 애들이 있어요. X를 뭐라고 정의하죠?
8.
에? 8이요?
아,
큰일 났군요.
아,
X가 얼마입니까?
2.
2, X는 2. 우리가 알고 있는 숫자로 딱 나와. 근데 여기 있는 X는 뭘로 나오죠?
로그 2에서
그렇지. 이렇게 정해야지. 그치? 그래서 이 녀석을 다시 거꾸로 여기다가 대입을 해서 슉 집어넣으면 2의 로그 2의 3승이 3이 됩니다. 라고 쓸 수 있는 거 아세요? 그래서 로그는 지수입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잘 생각해봐. 실수일 거라는 느낌은 와? 이게 실수겠구나. 그럼 구체적으로 실수 중에 어떤 범주에 들어가는 숫자일까?
1, 1, 1.
유리수? 유리수? 이런 꼴로 표현할 수 있어요? 로그 2의 3이라는 거를 할 수 있어?
되지 않아요?
정수분의 정수꼴로 얘를 표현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마치 이런 거랑 똑같은 건데? 루트 1을 n분의 n꼴로 표현할 수 있습니까? 정수분의 정수꼴로? 까마득히 머나먼 그 기억 속에 있는 아이를 끌어봐. 이거 무슨 법이라고 배웠죠? 귀류법. 루트 2가 무리수가 아님을 증명하시오. 고1 수학 증명 문제였었잖아. <laughs> 너무 많은 거랍니까? 알았어. 이거 당장 필요 없는 거니까. 자, 결론부터 얘기하자면은 로그 2의 3은요. 이 녀석 무리수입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말하자면은 비순환 무한소수예요. 이 정도 한글은 한자는 읽을 줄 알지? 그치? 무한소수인데 규칙이 없이 쫙 그냥 계속 불규칙하게 나온다는 거야. 랜덤으로. 근데 이건 알 수가 있어. 적어도 1점 얼마는 되겠구나. 소수의 정수 부분이 얼마라는 거는 파악할 수 있습니다. 이유가 뭘까요? 이 녀석이 1과 2 사이가 된다는 소리가 되겠지. 왜지? 3이라는 숫자는 2보다는 크고 4보다는 작죠. 그쵸? 밑이 2인 로그를 이렇게 씌우겠습니다. 이거 얼마지? 1이지? 그치? 이거 얼마지? 2지? 1과 2 사이에 있는 숫자니까 1점 얼마를 1보다는 크지만 2는 넘지 않는 어떤 무리수였다라는 거지. 뭔지 알겠어요? 자, 그럼 봐봐. 이제 문자로 표현하겠습니다. A의 x승이 b가 된다. 이 x를 정의할 거야. 어떻게? 로그라는 아이를 쓰려고. 그럼 아까 지수에서 했던 얘기가 똑같이 또 반복되네. 왜? 로그는 지수니까. 로그가 뭐라고? 지수라고. 지수 중에서 어떤 아이들이라고? 지수 중 무리수인 애들 중에 하나라고. 이런 제곱근으로 표현되어 있는 무리수들이랑은 다른 범주의 무리수들이라고. 필요에 따라서 사람들이 정의를 이렇게 해놓은 거야. 됐어요? 굉장히 중요한 조건이 나오지? 이게 로그의 밑, 지수의 밑 똑같지? 그치? X가 뭐라고? X가 뭐라고?
7
계속 얘 지수라고. 이거 실수 전체로 확장시켜 놓은 거잖아. 이 밑수가 어떻게 된다고 그랬었어? 밑수가 어떻게 되는 거였지?
0 0보다 커요.
0보다 커야 된다라고 했던 거 기억나요? 그치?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 녀석이 여기 표현법으로 들어갔다는 뜻이지? 그래서 읽을 때 밑이 A인 B의 로그입니다. A의 X승이 B가 됩니다. A의 X승을 계산하면은 B가 됩니다. 그래서 요 B라는 녀석을 우리가 로그에 뭐라고 그러냐면은 진수라고 부르지. 그 진수가 여기로부터 나온 거니까 얘는 항상 양수가 될 거고 이 진수 조건이 0보다 커야 되겠네요. 근데 이렇게만 쓰면은 반쪽짜리 답안입니다. 왜? 진수 조건은 더 이상 우리가 따질 필요가 없지만 누구를 하나를 더 제한 조건을 둬야 돼? 로그를 정의할 때는 얘,
민.
Min. 하나가 더 있어, 이거 말고. 뭐가 있지? 하나가 더 있잖아.
유리수면 안 돼요.
0보다 크면서
같아도 안 돼요.
밑수가 1이면 안 되지. 로그를 정의할 때는. 왜죠?
1이니까.
밑수가 1이면은 항상 1이지. 저 x를 딱 정확한 무슨 값이다 라고 정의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졸라 많이 나오지. 그래서 밑수가 1인 경우는 제거시켜준다는 거야. 됐어요? 뭔지 알겠어? 자, 그럼 예제 만들어 볼까? 이 로그가 정의되기 위한 x의 조건을 쓰시오.
1이면 안 돼요.
일단 밑수 조건부터 볼까요?
아, 1 초과.
x-1의 제곱이?
1 초과. 0보다. X가 1 초과 아니에요.
왜 굳이 1보다 커야 되죠?
그 1 되면 안 돼.
1만 안 되면 되는 거지. 0보다 큰 거니까.
2면 안 돼요. X.
0보다 크고요. 1은 제거. 그럼 0보다 크고 1보다 작거나 1보다 크던가. 아, 그럼 여기에서 또 뭐가 나와? 이게 이제 뭘로 확장됩니까? 다음 시간에 할 지수함수의 증가냐 감소냐라는 밑수 조건이 두 갈래로 여기서 갈리네. 그래서 밑수가 1보다 크면은 지수함수가 이런 증가함수 형태로 나오고, 밑수가 0과 1 사이면은 이런 감소함수 형태로 나오지. 헉, 몰라 이거?
그랬나?
아, 내가 너무 오늘 저기 확장해서 얘기 안 할게. 딱 오늘은 지수 로그만 타겟팅해서 얘기할게. 함수까지 얘기 안 할게요. 어쨌든 밑수 조건 때문에 지수 함수의 증가 감소 조건이 여기서 두 가지로 갈리는 거라고. 그러니까 이게 지수 로그 단원이 계속 연결되어 있어. 모든 것들이. 왜냐면 그거를 이제 함수 형태로 바꾼 게 지수 함수거든. 로그가 나왔으니까 당연히 뭐도 나오겠어. 로그 함수가 나오거든. 지수랑 로그가 항상 무슨 관계야? y는 x의 대칭 관계, 역함수 관계.
그럼 수학하에서 했던 역함수 개념을 또 갖다 끌어다 써야 되겠지. 그치? 그치? 지수 로그 함수는 당연히 알고 있어야 돼. 왜? 다음 시간에 이제 조금 있으면 곧 해야 될 게 미적분에서 지수 로그 함수의 미분이거든. 깜깜하더니 수험에 있던 기본적인 내용들을 증가하냐 감소하냐라는 거는 당연히 머릿속에 깨고 있을 줄 알았는데 그 정도도 아니시군요. 빨리빨리 제가 build up 시켜드리겠습니다.
너무 오래됐어요.
알았어요. 빨리빨리 시켜드릴게요. 자, 봐봐. x-1의 제곱이 일단 얘는 확실한 거는 실수의 제곱 형태니까 0보다는 무조건 크거나 같지. 그치? 아, 그럼 얘가 0보다 커야 돼. 그럼 0보다 큰 거니까 얘가 0이 안 되게 되는 경우가 딱 한 가지 있네요. x는 1이 되면 안 됩니다. 뭔지 알겠어요? x가 1이 되면은 밑이 0이 돼버리잖아. 맞아? 그리고 x-1의 제곱이 또 마찬가지로 뭐가 안 돼야 돼? 그 자체가 1이 되면 안 된다고. 그래서 x가 2도 안 되고요. 0도 안 됩니다. 그럼 밑수가 될 조건의 수가 제한 조건들이 이렇게 세 개가 되네. x가 얘네 세 개를 제외한다면은 일단 로그를 존재할 수 있는 밑수 조건이 완성이 된 거라고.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뭘 해야 돼? 진수 조건. 그 진수 조건이 얘가 지금 진수지? x제곱 마이너스 5x 더하기 6이라는 아이가 0보다 커야 되겠네. 그럼 이거 인수분해하면은 x-2에 x-3이 0보다 큰 거니까 이차함수 그래프 그리면은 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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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숑 0보다 큰 거지. X가 2보다 작던가 또는 x가 3보다 커야 된다. 그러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범위를 찾으면 끝나겠네요. 자, 그려볼게요. 2보다 작고 3보다 큽니다. 그럼 여기에 0, 2, 1이 있을 때 어차피 2는 여기도 안 들어가고 여기도 안 들어가니까 얘는 이제 우리가 더 이상 고려할 필요가 없겠네. 그런데 여기 0과 1 걔네가 안 들어가지. 2보다 작은 범주 내에서 0과 1이 들어가면 안 되지. 최종적으로 답을 뭐라고 써줘야 돼? x가 0보다 작거나 0과 1 사이가 되던가 1과 2 사이가 되던가 또는 3보다 큽니다. 이 범주 안에 있는 실수들은 이 로그를 정의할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다는 거지. 뭔지 알겠어요? 밑수가 0보다 크고 1이 되면 안 된다. 진수는 0보다 커야 된다. 기본적인 로그 공식 해야 됩니까? 한 번만 해볼까? 뭐 이런 거? 뭐 제일 싫어하는 게 니네가 이런 거잖아.
얘 계산하면 뭐 나와요?
1.
예?
아닌가요?
미쳤군요 진짜 또. <laughs> 얼마 나와요 이거?
아, 맞다. 20. 아, 11, 11.
이거랑 똑같은 거 보이십니까? 어? 더 간단하게 하고 싶으면 간단하게 하면 되겠지? 그치? 무슨 공식 쓴 겁니까?
합차.
합차요.
아,
오.
분수꼴로 해서 하는 거 아니었어요?
이렇게 써도 되지? 진짜 알아? 진짜 알아? 알아?
알죠.
무슨 공식이라고 그럽니까 이거를?
분수꼴.
밑이 A였는데 밑이 C인 걸로 바꿨지?
그쵸?
그래서 밑을 바꿨다 그래서 바꾼 거를 유식한 말로 변환 및 변환 공식. 오. 방금 했던 거 다시 한번. X가 뭐라고요? 로그 2에 3이라고. 그런데 내가 밑이 2인 로그를 안 취하고요. 양변에다가 밑이 5인 로그를 취해볼게. 그럼 로그 5의 2의 x승은 로그 5의 3이라고 쓸 수 있는 거 보입니까? 어? 보여? 이렇게 쓸 수 있지? 나눌 수 있지? 그게 이거랑 같은 거지?
같은 거예요?
같은 거잖아요. 방금 x를 로그 2의 3이라고 뒀잖아. 이 x가 이 x랑 같은 거잖아 지금. 얘랑 얘랑 같은 거라고. 그러니까 밑수를 5로 뒀을 때 2랑 3이 촥 분모분자로 찢어진다고. 그럼 밑을 굳이 5라고 둘 필요가 있어? 2014 이런 숫자를 둬도 되고요. 루트 5라는 이런 이상한 숫자를 둬도 된다고. 아무거나 둬도 된다고. 어? 0보다 크고 1이 아닌 숫자로만 밑을 변환하면 아무거나 둬도 상관없다고. 잠깐 봐봐.
내가 만약에 밑이 3인 로그를 취하게 되면 그때는 어떻게 됩니까? 로그 3의 2에 로그 2에 3이 되지? 로그 3, 3. 그치? 밑이 3인 로그를 취한 거야. 로그 3의 2, 로그 3의 3은 1이네? 두 개가 그럼 무슨 관계입니까?
역수.
역수관계지. 역수관계. 그래서 밑수랑 진수를 뒤집은 로그를 취하게 되면요, 걔네가 무슨 관계라는 거야? 역수관계라는 거지. 그래서 이런 숫자가 있습니다. 로그 8에 로그 8에 9 곱하기 얘 계산하면 얼마입니까? 이 계산하면 얼마예요? 계산하면 얼마예요?
이거 어떻게 계산해요?
진정, 진정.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친절하게. 굉장히 kindful하게 알려드릴게요. 예, 봐봐. 2의 3승 3의 제곱. 3분의 2의 로그 2의 3이라고 될 수 있는 거 보입니까? 3의 3승, 2의 4승, 3분의 4의 로그 3의 2가 되는 거 보여요? 얘랑 얘가 무슨 관계? 역수관계. 약분, 소거. 답 얼마? 9분의 8입니다. 라고 이렇게 쓰시면 된다. 응? 기억이 새록새록 살아납니까?
네.
레벨 1 준 거 혼자서 다 풀어갖고 올 수 있지? 고2 애들도 질문이 없었어? 어?
숙제 안 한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제가 검사했어요. 물론 저기 한 3분의 1이 안 해와서 그렇지. 3분의 2는 질문이 없었어요. 일단 제가 확인을 해본 바로는. 어? 뭔지 알겠어? 기본적 그리고 또 이런 거. 얘 계산하면 얼마죠?
1? 아니, 저 16을 어디로 보낼 수 있어요? 그거 헷갈려.
자, 지수가 뭐라고? 로그라고요.
네.
아까 x를 로그의 3이라고 약속할 수 있다고 그랬었지? 그쵸? 봐봐. 3의 1승이지? 똑같지? 똑같지? 3의 1승, 2의 로그 2의 3승. 어때? 밑수랑 진수가 슉, 슉 뒤바뀐 거랑 계산 결과가 똑같지? 그럼 봐봐. 16, 5.
아,
5 로그 2에 16이 된다. 2의 4승. 5의 4승이니까 625가 답입니다. 오. 지수는 로그라고요. 로그는 지수라고요. 슉슉슉슉. 지금 내가 얘기한 공식들 다 설명한 거야.
아, 로그가 지수란 게 그 말이에요?
예. 지수의 성질을 그대로 다 띄고 있는 애들이라고 얘는. 마음대로 막 바꾸고 막 해도 된다고. 어? 밑수 조건이랑 진수 조건만 만족해준다면은. 기본적인 공식들까지 다 한 겁니다 지금. 그러면은 이제 기억이 좀 새록새록 살아나세요? 레벨 3 할 수 있을까? 아, 내가 하나씩 하나씩 다 뜯어서 보여줄게. 어? 그치. 그럼 이제 더 설명할 게 있나요? 지수에서? 로그에서? 아주 막 기본적인 로그 공식들은 내가 설명 안 해도 되지? 얼마?
로그 C.
1. 1이지? 밑이 10인 로그는 밑을 생략해서 쓴다고 했던 거 기억나세요?
아, 났어요.
아, 됐지. 그래서 그 밑이 10인 로그를 우리가 무슨 로그라고 불러? 상용 로그라고 부르지? 근데 상용 로그 요즘 수능 문제 안 나와요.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요즘 수능 문제 아예 나오질 않아. 상용 로그 자체를 주제로서 물어보지 않습니다. 최근 3개년 기출문제가 그래요. 아예 거의 안 나오더라고. 어려운 문제가 안 나와. 그래서 일반적인 로그에 대한 내용만 일단 숙지하고 있으면은 크게 제가 보기에는 지장은 없을 것 같긴 해요. 어? 됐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로그까지 이렇게 개념 summary하고 우리 레벨 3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쉬었다 하죠. 아, 빡세게 정리했다. 이거 되게 많은 내용이거든?